자, 9번 가겠습니다. 네 조건 PQRS에 대해서 P면 not R이고 Q는 R로 가고, 자, 이렇게 하면 not P는 not S 이렇게 가니까 일단은 P이면 not R 가고 R은 여기서 not R을 구합시다. 여기서 not R은 not Q로 가겠지. Not R은 not Q로 가고 not P가 S로 가는 거니까 S는 P로 가는 거지. 얘는 대우를 쓰면은 S는 P로 이렇게 갑니다. P 이렇게 가죠. 더 이상 연결은 안 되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가 참이니까 얘의 대우관계인 뭐가 참이다? Q이면 어디로 가고 R로 가고 R은 not P로 가고 not P는 not S로 갑니다. 이 두 개를 가지고 찾아야 되겠지. 자, 1번에 not R은 not Q인가? 자, not R이 여기 있지. Not R은 not Q인가? 이거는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S는 P인가? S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S이면 P다. 얘도 맞고요. 그 다음에 not P이면 not R이다. Not P가 어디 있지요? 여기 있지. Not P면 not R 가는지 모르죠. P가 not R로 가는 거지. 그래서 얘는 잘 모릅니다. 틀렸습니다. 자, S이면 not R이다. S가 어디 있을까요? S 여기 있지. S이면 P로 갔다 not R로 갔지. S이면 not R이다. 맞습니다. 그 다음 P이면 not Q이다. 자, P에서 not R 거쳐서 not Q로 가니까 P면 not Q이다. 맞죠? 그래서 얘도 맞습니다. 그럼 정답이 여기서 틀린 것은 몇 번? 3번이 틀렸네요. 아시겠죠?